제가 여러분 미국에 갔다 왔다 그랬죠. 미국에서 일 년 정도를 지냈는데 거기서 제가 어떤 흑인 아저씨와 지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미국, 미국의 모든 욕을 다 배우게 돼요. 그래서 미국의 모든 욕을 다 배우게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못하는 욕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전부 다 약간 부모님과 관련돼 있어요. 걔들 약간 좀 인성이, 인성이 약간 파탄이에요. 뭔 욕을 해도 엄마랑 관련이 있고 자꾸 엄마를 가지고 걸고 넘어져서 제가 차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소개를 못 시켜주고, 그리고 엄마랑 관련이 없으면 다 되게 이상한 표현들이에요. 외설적인 표현들. 듣고 나면은 별거 아닌 얘기인데 외설적인 표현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그냥 요런 거 한번 해볼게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미국 가서 약간 원어민처럼 보이는 법이에요. Kick your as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Kick your ass. Kick your ass. 그러면은 요거를 좀 더 살린다면 요렇게 암마라고 암마. I'ma kick your ass 라고 딱 하시네요. I'ma kick your ass. 그러면은 여러분 직역을 하면 얘가 이제 그런 약간 이상한 그 신체 부위 뒤쪽에 있는 신체 부위를 말합니다. 나는 너의 그걸 차버릴 것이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그런 이상한 말은 아니고 그냥 너를 발라버릴 것이다. 너는 나한테 안 된다. 난 널 이길 것이다. 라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쓰시기 좋은 어떤 미국의 속어 같은 겁니다. I'ma kick your ass 라고 말하면 넌, 넌 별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여러분들 비이티 볼 때 한번 해보세요. 친구한테 I'ma kick your ass 이러면은 너 정도는 별거 아니야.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kick your ass라는 표현이 아주 좋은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표현이 있어요. 또 이 suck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suck. 자, 그냥 빨다란 뜻이죠. 근데 미국에서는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You suck 이래요. 그럼 너 되게 못한다. 야, 너 진짜 개 못하는데? 약간 이런 느낌. 너 개 못한다. You suck 이러면 돼요. 이해되시죠? 아주 쉽게 쉽게 쓸 수 있는 어떤 미국의 속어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미국의 욕어를 쓰실 때, 아, 욕을 하실 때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항상 모든 말에 shit을 잘 넣으시면 돼요. 여러분 이 shit이라는 건 약간 젠장 같은 느낌이죠. 우리가 정식적으로 영어 배울 때 shit, 젠장 이런 느낌이죠. 약간 직역하면. 근데 여러분 shit은 미국에선 대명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흑인들이 쓰는 말에서 shit은 대명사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 나 저기 있는 케첩 좀 줄래? 제가 굳이 야 이런 말도 안 돼. Could you give me that ketchup 이러면은 약간 이렇게 봐요. 흑인들은 could you 이러면 순간 끝이에요. 그게 아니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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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that shit 이래야 돼요. Hey, give me that shit. 그죠? Give me that shit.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야. Give me that shit. 이러면 여러분 나 저 망할 것 좀 줄래? 약간 이런 말이 직역이 되고, 그래서 give me that shit 이러면은 아, 나 저것 좀 줄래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걸 익혀두셔야 되는 미국의 아주 중요한 어떤 생활 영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여러분들이 무시받질 않아요. 여러분 제가 무시하지 않으니까 좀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좀 재밌는 표현들이 많아요. 미국에는 여러분 이런 걸 가지고 그냥 다 엮어서 계속 쓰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미국에 하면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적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건 욕은 아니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영어 회화를 배울 때 다 많이 들어보자. How are you? 너무 좋은 말이에요. How are you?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살았던 곳은 약간 흑인들이 많은 곳이라 계속 말씀드리자. How are you를 쓰면 약간 이렇게 봐요. 약간 이, 이 약간 그리고 약간 이래요. 큰일 납니다. 항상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미국 흑인들은 흑인들은 여러분 비동사를 좋아하지 않아요. 비동사는 없어져야 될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가는 거죠. How, how you 그리고 doing이 아니에요. 꼭 알아야 돼요. Do win이에요. Win. How you doing 이런 식으로 How you doing 딱 이렇게 하면 약간 음 오케이 약간 이렇게 보는 거고 How are you 이런 식으로 가면 약간 이상해지는 겁니다. 또 하나 더 여러분 자 hi, hello 이런 말들은 정말 저는 써본 적이 없어요. Hi, hello, hi, hello, hello 이러면은 약간 어? 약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미국 영어들 hello, 음 약간 이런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무조건 미국 흑인들의 인사는 What's up이에요. What's up, What's up. 이게 우리가 이제 문법의 폐해가 뭐냐면 What's up은 What's up to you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What's up to you란 말은 너에게 무슨 일이 있니? 라는 물어보는 문장인데 그냥 인사말입니다. 그러면 인사말에서 What's up 이러면은 똑같이 그냥 What's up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응용을 하는 표현, 미국인들은 비동사를 싫어한다 그랬죠. 항상 비동사를 뺍니다. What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What up 이러면은 똑같이 그냥 What up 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항상 고개를 살짝 드셔야 돼요. What up 이러면서 드셔야 약간 드셔야 돼요. 약간 너 정도는 별거 아니다. 약간 이런 느낌을 줘야 어? 쟤 좀 있나? 약간 이런 느낌. 약간 그런 거 좀 기억해 두세요. 이게 미국 생활 영어입니다. 그래서 살아가실 때 꼭 좀 도움이, 여행 가시면 그렇다고 너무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함부로 하시면 약간 칼 맞아요. 그래서 함부로 하시면 안 되고 그냥 다양한 어떤 미국의 그런 재밌는 얘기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저도 되게 되게 저도 되게 당황했어요. 처음에 어떤 흑인이 저한테 와서 "Hey, what's up" 이래요. 그래서 약간 당황했죠. 음 막 이러니까 막 비웃으면서 가요. 그래서 저도 많이 당황하면서 배운 것들인데 여러분들 한번 써먹으시면 되게 좋을 겁니다.